존귀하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광대하시고 영화로우신 우리 주님을 찬양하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변함없는 크신 사랑을 베풀어 주시며 한없는 은혜와 복을 누리는 삶으로 인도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안에 거하며 항상 주님께 향하는 마음이 가득하고 깊이 사모함으로 사모하는 마음으로 일상이 주님께 찬양하고 경배하는 삶의 여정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날을 맞이한 저희들이 주님께 다가가며 마음과 시선이 집중, 집중되어지고 신령과 진정의 예배를 드리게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늘 믿음 안에 말씀 안에 주님이 원하는 삶을 지향하며 나아간다 하지만 연약하고 나약함으로 인하여 벗어나고 흐트러지는 모습의 삶으로 일관되었으며 죄와 허물로 가득한 삶이었음을 고백합니다. 염려하고 근심하는 부족한 모습을 보이고 내 의지, 내 주장을 앞세우는 일관된 삶의 여정이었음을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긍휼함과 자비로 우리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정결함을 주시고 변화되게 하시며 거듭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마음에 품은 생각과 행위가 바로 세워지며 강건한 믿음과 바른 마음의 자세로 성도의 삶을 향하게 하옵소서. 사순절 절기를 보내고 있는 저희들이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깊이 묵상하며 말씀을 가까이 하고 경건의 삶을 향하게 하옵소서. 진행되어지는 특별 새벽 기도회를 통하여 저희들에게 진정한 예배의 회복이 있게 하시고 간절함과 사모함이 더하며 온전한 주님과의 관계가 깊어지고 교제, 교통의 역사가 있게 하옵소서. 우리들에게 기도의 영과 능력이 더해지게 하시며 우리의 소망과 원함이 이루어짐이 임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문제들과 간절한 바람들로 인해 조급함으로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나아가는 믿음의 승리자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우리 대한민국을 사랑하여 주시고 주님의 인도와 보호가 있게 하옵소서. 준법 질서가 바로 세워지고 경제가 나아지게 하시며 안보의 견고함이 더하게 하옵소서. 이제 한 달여 앞으로 다가온 총선에서 참신하고 격이 있는 눈높이에 맞는 이들, 나라와 국민을 위한 정치를 펼칠 수 있는 인물들이 선출되도록 주님이 인도하여 주옵소서.
은혜의 주님, 우리의 믿음의 공동체 성령의 역사하는 교회 위에 주님이 늘 동행하시고 은혜와 사랑, 주님의 축복이 가득 임하는 교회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부흥을 이루게 하시고 예배의 자리에 체험의 역사로 가득하게 하시며 주님을 기쁘게 하는 교회, 주님의 뜻과 영광만을 향하는 교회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세우신 담임 목사님에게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고 권능과 은혜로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며 늘 함께 하시는 목회 여정이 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선포되는 말씀 위에 성령님 역사하셔서 능력의 말씀, 생명의 말씀이 선포되어지게 하시며 주시는 말씀을 통하여 크신 은혜로 충만케 하시고 새 힘으로 채워지게 하옵소서. 이 시간 주님이 함께 하시고 성령의 역사하는 예배 되길 원하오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